주께서, 하나님께서, 주님께서 아시고 아시고 살펴보셨으므로 한 가지도 모르시는 것이 있다 없다? 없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은 다 아세요. 사람들은 몰라요. 사람들은요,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그 사람을 욕하지요. 우리의 겉모습, 내가 다 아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것도 알 수 없습니다. 우리의 속마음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누구는 아신다? 하나님은 살펴보셨으므로 다 아십니다. 삭개오는 어느새 자신의 존재를 잊어버렸어요. 성공한 듯 보이지요. 높은 자리에 올라갔으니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샀겠지요. 많이 가졌으니 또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샀겠지요. 누가 봐도 리더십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 자리에 올라가까지 얼마나 어려운 시간을 보냈을까? 세리장이 되었으니까. 하지만 하나님과는 점점 더 거리가 멀어졌다는 거죠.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, 나는 신자인데, 여러분 이런 정체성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. 레위도 마찬가지죠. 38년 된 병자도 힘겨운 세월들을 하나님 앞에 왜 처음에 매달리지 않았겠어요? 여러분 1년 매달렸는데 하나님 응답 안 하십니다. 그럼 2년 매달리고 기도할 수 있겠죠? 3년 기도할 수 있겠죠? 10년 동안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? 20년, 30년 동안 기도할 수 있겠나요? 똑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이 듣지도 않으시는 것 같은데 기도할 수 있겠냐고요. 38년 된 병자와 이 베데스다 연못의 주변에 많은 병자들이 이제는 단 한마디도 하나님께 기도할 만한 힘이 없지 않았을까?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, 딸이야 라고 할 수 있을 만큼의 믿음조차도 남아있지 않았을 것 같아요. 누가 찾아오셨어요? 삭개오에게 예수님이, 레위에게 예수님이, 38년 된 병자에게 누가 찾아오셨어요? 예수님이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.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누가 찾아오실까요? 주님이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. 내가 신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. 주님이 찾아오셨으니까, 주님이 만나 주셨으니까 지금서부터 철저히 회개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믿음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.